한국의 초등학교 여학생들에게 아이폰 십삼 미니가 왜 필수적인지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이 소형 스마트폰은 학습과 안전에 필수적인 기능들을 제공하며 한국의 초등학교 여학생들의 손에 딱 맞는 크기를 제공합니다. 아이폰 십삼 미니는 학습 앱과 교육 콘텐츠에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해주며 이는 학습 효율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. 또한 이 스마트폰은 위치 추적 기능을 통해 부모가 자녀의 안전을 보다 쉽게 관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아이폰 십삼 미니는 또한 한국의 초등학교 여학생들이 디지털 시대에 필요한 기술적 소양을 길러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적절한 사용 가이드와 부모의 관리로 아이폰 십삼 미니는 한국의 초등학교 여학생들이 디지털 세계를 안전하게 탐색하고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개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러한 이유로 아이폰 십삼 미니는 초등학생들에게 단순한 통신 도구를 넘어서 학습과 개인 안전, 그리고 디지털 literacy 발달의 필수적인 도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